오늘 영상은 어떤 분들을 위한 영상이냐면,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어. 근데 못하겠어. 왜냐면 새로운 거 하는 게 두려워서. 시간 손해볼까봐, 돈 손해볼까봐. 그래서 새로운 도전을 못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손실회피를 하는 이유는 더 많은 걸 원하긴 하는데 그 원하는 강도가 적어요. 지금 내 상황에서 열 배를 원하는 게 아니라 한 오십만 원 정도, 한 백만 원 정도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그렇다 보니까 굳이 내가 이걸 위해서 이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론은 조금만 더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안정적인 거를 계속 선택할 수밖에 없다. 손실회피를 하는 게 합리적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죠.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일반적으로 나는 애초에 교사가 된 이유가 안정적으로 정년까지 직업을 가지면서 살고 싶어 해서 이제 교사를 선택하신 분들, 이분들은 손실을 회피하는 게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죠. 또 이분들한테 그게 행복한 선택이 돼요. 근데 이제 B그룹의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냐면 안정추구 성향도 강한데 동시에 뭐도 높냐면 인정욕구도 강해요. 그래서 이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인정받는 경험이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교사가 되면 부모님이 실제로 많이 자랑스러워해요. 그리고 사회적 인정도 어느 정도 받아왔고. 근데 이제 최근에 교직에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 과거에 비해서 사회적 인정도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또 학생들한테서 오는 인정이라든지 학부모한테서 오는 인정의 정도가 급격하게 낮아졌어요. 거기서 이제 인정 욕구가 내가 원하는 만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채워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노력을 하고 열심히 일을 해도 남들이 안 알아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디로 눈을 돌리기 시작하냐면, 그러면 나 돈이라도 더 많이 벌고 싶어 로 눈을 돌리기 시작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또 충돌이 되는 거예요. 뭐랑? 손실회피 성향이랑 충돌이 되는 겁니다. 결과론적으로 이 B그룹의 분들이 교직을 다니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저도 이번에 손실회피에 대해서 좀 많이 서칭을 하다가 가장 좀 검증된 이론이 뭐가 있을까 찾아가지고 갖고 오게 된 건데, 다니엘 카너만이라는 행동경제학을 연구하신 분이 만드신 이론이에요. 이 이론으로 노벨상까지 수상을 하셨거든요. 요약을 해보자면 어떤 말이냐, 같은 양의 이득보다 같은 양의 손실에 훨씬 더 사람들이 소비할 때 민감하게 반응한다. 경제학적으로 이득보다 손실에 훨씬 더 민감도가 높다. 이게 이제 전망 이론에서 내세우는 하나의 주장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가 있습니다. 기울기를 보면 가파른 구간 있죠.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 오히려 이 적은 구간 있죠. 이 적은 구간에서 사람들이 그 가치가 훨씬 더 높다라고 느낀다는 겁니다. 스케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risk taking을 사람들이 조금 더 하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스케일이 낮을수록 거기에 들어가는 리스크를 훨씬 더 민감하게 생각하고 손실을 크게 느낀다라는 게 전망이론의 주장이고 핵심이에요. 제가 많은 교사분들을 상담을 해보면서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들이 뭐냐면, 한 오십만 원 정도만 더 벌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세요. 나의 가치를 이렇게 한정하고 범위도 이렇게 좁게 잡으면 거기서 느껴지는 스트레스도 훨씬 크고, 거기에다가 어떤 시간을 투입해야 돼, 어떤 돈을 투입해야 돼, 어떤 노력을 투입해야 돼 했을 때, 아, 근데 내가 이거 벌자고 이거 해야 돼? 아, 안 하는 게 차라리 이득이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꾸.
근데 그게 아니라 그래, 목표를 좀만 한번 높게 잡아보자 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정도 목표 위해서 이 정도 노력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생각이 바뀐다는 거죠. 그걸 설명하고 싶어서 제가 이걸 가져온 거예요. 일단 제가 계산을 뭘 했냐면요, 내 사업을 시작했을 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뒀어요. 내 사업을 시작해서 수입이 영 원인 상황, 수입이 어느 정도 나는 상황, 수입이 처음부터 잘 돼서 어느 정도 좀 꾸준히 나오는 상황, 경우의 수를 거의 한 다섯 가지, 여섯 가지인가 이렇게 제가 나눠서 숫자를 넣어서 계산을 해봤거든요. 계산을 하고 딱 보니까 사업을 했을 때 감수해야 될 리스크, 하지만 얻을 수도 있는 이득을 딱 한눈에 보니까 아, 여기서 이제 전망이론의 그게 이제 딱 증명이 되더라고요. 아, risk taking 해야겠다. <laughs> 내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이만큼일 수도 있잖아요. 영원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숫자로 계산해 보니까 선택이 너무 쉬워지더라고요. 그 전에는 너무 고민했거든요. 하, 진짜 이거 이직을 해야 돼? 아니면 사업을 시작해야 돼? 그래서 막 신점도 <laughs> 보러 가고 뭐 타로도 보러 가고 하면서 했는데 신점에서는 이직하라 그랬어요. 저보고. <laughs> 시작하지 말라고. 근데 아무튼 너무너무 고민을 했는데 제가 그때 딱 직접 계산해 보니까 아, 이거는 무조건 이, 이거 선택해야겠구나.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 추천드리는 거는 한번 계산을 직접 해보세요. 여러분이 내가 교사로서 삼십 년을 했을 때 얼마 정도 모을까? 그리고 반대로 또 다른 B라는 선택지를 놓고 이거로도 계산을 한번 해보시는 거죠. 얘를 했을 때 얻는 이득을 숫자로 다 가시화, 구체화해서 계산을 하시면 선택을 하시기가 훨씬 수월해질 겁니다. 제가 스스로한테 이 질문을 꽤 자주 하거든요. 교사 그만둔 거 후회해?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한테 종종 하는데 제가 그 질문을 할 때마다 지금까지 제가 나온 답변은 항상 후회 안 한다. 아, 그러면 다시 시간을 돌려도 그 시간 돌아가도 교사 그만둘 거냐? 라고 묻는다면 네, 그만둘 겁니다. <laughs> 사직서는 빨리 쓰는 게. <laughs>